지금 냈잖아. 그거 그 판계산 그 기사 그거 기사 와서 그거 시켜놨다.
예, 땅콩 마늘에 상품에 12,000원.
어제 그 짜장 짬뽕 시켜놨다. 지금 곧 올 거야.
네.
아,
다섯 단 할게요.
12,000원.
응?
다섯 단.
어, 다섯 단.
이게 먼저 번보다 떨어진 거죠?
예?
먼저 번보다 떨어졌어요.
그냥 비슷한 겁니다.
예? 먼저 번에는 여기 저기 13,000원, 14,000원까지 하던데.
그러는데 다 다르고 뭐 지금은 아직까지 별 변동 없이 비슷해요.
12,000원.
2,000원 주고 한 봉지 사갔어. 이거는 너무 볼품이 없어서.
빨간 데다 열어. 응.
안 되거든.
요 파는 얼마예요?
빨간. 예?
파는?
파는 도매값은 3,500원.
예, 3,000원. 아니, 이렇게 일반 3,500, 도매가격 3,500원.
예, 예.
3,500. 갓은 3,000원. 3,500. 청갓은요? 청갓.
청가도 똑같아.
얼마요?
3,000원.
3,000원?
여기 그게 다 여기 도매값이네.
3,000원. 쪽파.
예?
쪽파.
쪽파 6,000원.
6,000원. 쪽파 6,000원.
그렇게 안 가도 된다. 그렇게만 담으면 돼.
청갓은
어? 그렇게, 어. 그렇게만 5개 담으면 더 줘.
3,000원.
그래. 이렇게 무 같은 거 담아달라면 뭐 끄지 말고 그냥 막 직접 담으면 된다.
아, 네, 일단 드릴게요.
응. 뭐 끄지 말고, 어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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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어.
이거 무 얼마라고요?
무 5,000원.
5,000원. 무 한 묶음에 5,000원. 5개 있거든. 5개 들었거든요. 5개 5,000원.
빨리 다 먹고, 배추 60, 20망을 다 갖고 해가 포대야 갖고 또 보내야 돼.
20만.
20망 뒤에 그거 다듬어 갖고.
뒤에 거를요?
뒤에 거. 어제 그때 병원에 좀 갔더만은 영 좀 낫네.
이 양배추는 얼마씩이에요?
어떤 거예요?
이 양배추 한 묶음
양배추 그 큰 거 7,000원, 6,000원.
7,000원. 6,000원. 큰 건 7,000원.
작은 것은 6,000원. 한 난에 9,000원.
왜?
한 단에
하나 저번에 준 것도 없어지고 생각하고 있어가지고. 아우, 스트레스 받아. 감사해요, 사장님. 저희 주는 거예요? 엄마들 좀 사와봐요. 어? 8,000원짜리 5개? 발랐는데?
어?
사장님 뭐 찾으세요?
아이고, 바쁘다. 잠깐만 사장님. 예, 좀 기다릴게요. 예.
쪽파 한 단에 4,000원.
사장님 뭐 찍으시는 거예요?
예.
뭐 찍으시는데?
저게, 저기, 미나리는 얼마씩이에요?
8,000원씩.
8,000원.
아, 사모님 보여드리려고?
예. 사모님이 아니고 방송국에서 왔어요.
응.
시장조사.
아, 시장조사? 네.
네. 예. 저 대파는 얼마씩이에요?
어떤 거예요, 사장님?
대파.
5,000원씩이요.
5,000원.
5,000원, 8,000원, 7,000원, 4,000원. 다 틀려요.
저 무우는?
무는 8,000원, 7,000원.
큰 건 7,000원.
저희 줘.
6,000원.
바꾸셔.
아, 저 알타리는요?
알타리는 6,000원씩이요.
6,000원.
네. 토종 알타리예요. 가락동 시장에서 온 거.
예, 가락동에.
응. 양배추 얼마예요? 어떤 거요? 한 통에 3,000원이요? 한 통만 드려요?
이거 언니 안 가져갔냐? 저기 샀냐?
아직 안 갔어.
뒷고기.
예?
7,000원, 이건 7,000원, 예.
아니, 이게
6,000원.
이건 사람은
6,000원씩이요?
엄청 많네. 언니 뭐 좀 더?
뭐 얼마예요?
6,000원.
6,000원, 5개.
한 단 드릴까요?
몇 개예요? 뭐 몇, 5개.
5개. 예, 맛있는 무예요. 이런 걸로 하셔. 이런 거 이쁜 걸로. 너무 커도 무는 안 맛있으니까 이걸로.
그러니까.
예, 얘로.
근데 요거 주세요. 김장하려면.
몇 박스?